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안 좋은. 에이! 뭔 일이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동맹이 전투 중이야.
프로토스의 장수 역겹다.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예, 예. 예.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세요. 가자. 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후방.
멋지지 않아?
계속하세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반역자들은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그렇게 하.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저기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예.
동맹이 전투 공격을 받고 있어.
중이야. 업그레이드 끝.
업그레이드 어마무시한데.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네네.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보급고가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더 건설해.
무인기 활성화.
네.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네네. 에이, 깜짝이야.
정말 고맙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써야 하지 않아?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예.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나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일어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캐리할 준비를 해.
원시벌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계속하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안녕들 하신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난 지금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난 살아있다.
준비 끝났습니다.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를 공격 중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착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준비 끝났습니다.
안녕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사이오닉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네. 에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어이, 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진정하시고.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말씀해 보시죠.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글래빅이 함께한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뭔? 에이, 깜짝이야.
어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후방지.
왜, 진정하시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업그레이드 끝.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처리할 준비를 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나와라, 벌레야.
듣고 있습니다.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가서 도와줘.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라자, 문제 없습니다.
혼종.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안녕들 하신가? 난 죽음이야. 죽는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어이, 좀 서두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안녕들 하신가? 쉬운 일이죠. 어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진정하시고. 예. 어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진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쉬지 말고 계속 달려.
계속하세요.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원시 생물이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놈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어서 가라, 클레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안녕들 하신가? 안녕들 하신가?
동맹 기지가 위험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혹시 여력이 된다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도와줘.
난 죽음이야. 죽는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난 죽음이야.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증오의 온기, 몰바르, 파괴해라.
동맹이 건설 로봇들이
감히 저에게 도전하려 하는 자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되었을 겁니다. 사령관님, 전투에서 보여주신 용맹을 감사드립니다.